하누리어울림센터는 대구광역시 중구 명률로 26-6에 위치한 아름다운 한옥 건물로 그 안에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과 전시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센터 내에는 카페도 함께 운영되어 방문객들은 한옥을 감상하면서 휴식을 취하거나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한옥 건물이 아름다워 예쁜 포토존에서 추억을 남기기에 이만한 곳이 없을 것입니다. 주차는 다소 어려울 수 있어 인근 공영주차장을 이용하거나 대중교통을 활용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센터에서는 매달 다양한 프로그램과 전시가 진행되고 있으며 대구 미술협회에 소속된 화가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통적이면서도 현대적인 예술의 아름다움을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방문한 날은 손현주 초대전이 개최되었는데 작품들은 화려하면서도 고풍스러운 느낌이 돋보였습니다. 특히 꽃과 나비, 그리고 빨강과 노란색의 조화가 작품에서 눈에 띄었습니다. 작품들은 우리 전통 민화에서 느껴지는 아름다움을 그림으로 표현하여 많은 이들에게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누리어울림센터는 예술과 문화를 즐기고 싶은 이들에게 아름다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번에 방문한 손현주 초대전은 그림 속에 담긴 아름다움과 전통적인 감성을 고스란히 전달해 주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민화 예술을 감상하면서 독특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센터는 그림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술 분야의 행사들을 통해 방문객들에게 풍부한 문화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한옥 건물 안에서 펼쳐지는 이러한 문화적인 활동들은 도시 속에서 조용한 휴식처를 찾는 이들에게 특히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센터의 아름다운 분위기와 다채로운 예술 프로그램들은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하누리어울림센터가 다양한 예술과 문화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모든 이들이 하누리어울림센터에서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